특수부대 잡는 특수부대 총기 FN P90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방탄복조차 뚫어버리는 FN P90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벨기에의 총기 업체 FN이 만든 P90은 생김새부터 범상치 않은 새롭고 짜릿한 총기입니다. 그러면서도 원래 개발 목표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쓰인 비운의 총기로 P90은 명성에 비해 성공이라고 보기 어려운 좀 부족한 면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P90의 시작은 냉전 막바지인 1980년대 나토를 새로운 고민에 빠뜨린 문제에 있는데요. 당시 소련이 대규모로 양성하던 특수부대, 즉 스페츠나츠의 위협으로부터 나토군의 지원부대를 어떻게 방어할지에 대한 문제였죠. 지원부대는 보통 소총을 가지고 다니기 불편한 통신선 가설, 차량운전, 시설공사 등의 임무를 합니다. 그래서 지원부대 병력은 권총이나 가지고 다니기 편한 기관단총을 받아 몸을 지키는 용도로 써왔습니다. 하지만 스페츠나츠는 기관단총이나 권총이 아닌 단축형 돌격소총을 사용할 가능성이 커서 화력이나 사거리에서 밀릴 게 분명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스페츠나츠가 방탄복을 착용하고 작전할 가능성까지 커지면서 나토는 밤잠을 설치며 불안에 떨 수밖에 없었죠. 반군조차 방탄복을 갖춘 오늘날과 달리 당시에는 정규군조차 잘해야 9mm 권총탄을 막는 수준의 방탄복을 입는 게 보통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 나토에서 쓰던 권총과 기관단총들이 사실상 전부 9mm 권총탄을 쓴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스페츠나츠 대원들이 초보적인 수준의 방탄복을 입은 채로 기습해와도 당하는 처지에서는 답도 없었는데요. 그래서 나토는 1989년에 D296이라는 요구서를 작성해 개인 방어화기, 즉 PDW 개발에 들어갔죠. 기존의 기관단총이나 권총을 대체할 정도로 컴팩트하면서도 스페츠나츠의 위협에 대처할 소총급 화력을 갖춘 만능총을 만드는 게 목표였습니다. 보통 이런 요구서를 보면 이건 좀 이라며 물러나겠지만 FN은 자신있게 나섰습니다. FN은 이미 FN8이나 매그 등 나토 표준이라 할 수 있는 총기를 성공시킨 만큼 나토의 새로운 요구를 빠르게 충족시켜주면 돈방석 위에 앉을 수 있겠다는 기대를 했는데요. 게다가 새로운 PDW에 대한 요구는 위에 요구서가 나오기 훨씬 전인 1980년대 초반부터 나토 내부에서 꾸준히 이야기가 나왔었죠. 이 부분을 놓치지 않은 FN은 이미 1986년부터 이에 맞는 새로운 화기와 탄약 연구를 진행 중이었고 나토 요구서가 나온 1989년 무렵에는 최종 시제품 단계까지 와 있었습니다. 그렇게 1990년 FN은 새로운 PDW인 P90을 선보였습니다.
P90은 프로젝트 90의 약자로 FN이 1990년대를 대표할 새로운 주력 제품으로 기대한다는 의미였는데요. FN은 P90을 선보이면서 이 새로운 총기가 소총급 화력을 낼 수 있도록 기존과는 크게 다른 새로운 탄약인 5.7mm 탄을 함께 내놨죠. 그렇다면 이런 P90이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P90은 전장 50.5cm에 전폭 5.5cm, 전고 21cm이며 중량 2.6kg에 작동 방식은 blowback closed bolt이고 발사속도 분당 900발에 유효 사거리는 200m입니다. FN이 P90을 개발하면서 겪었던 가장 큰 어려움은 반동이 적고 무게는 가벼우면서 관통력과 대인저지력이 높은 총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였는데요. 당연히 기존의 9mm 권총탄으로는 불가능한 과제였지만 그렇다고 이 조건을 충족하는 새로운 탄약을 개발하는 것도 어려웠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면 천하의 미군조차 아직도 1970년대에 도입한 5.56mm 나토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은 FN은 공도리를 갈아서 해결책을 내놓았는데 그건 바로 초경량 고속탄이었습니다. 이들이 개발한 5.7-28mm 탄의 표준 모델인 SS190탄은 탄두 중량이 고작 2g밖에 안 나가며 매우 작고 가벼운 게 특징인데요. 거기에 화약을 더 넣을 수 있는 긴 탄피를 써서 만만찮은 에너지를 낼 수 있도록 만들었죠. 즉 작은 범위에 큰 에너지가 집중되는 만큼 관통력이 아주 높을 수밖에 없어서 1980년대 나토 표준 방탄복을 무려 200m 밖에서도 관통할 수 있었습니다. 또 탄도도 깨끗해서 최대 사거리가 1800m라는 소총급 사거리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가벼운 탄두 덕에 반동은 9mm 권총탄의 약 70%에 불과해서 연사가 쉬울 뿐더러 이 탄을 쓰는 총기도 쉽게 만들 수 있었는데요. 그 어렵다는 새로운 탄 개발에 성공한 FN은 1990년에 최종 시제품을 내놓았고 1991년에 P90을 야심차게 발매했죠. 하지만 P90은 등장하기 무섭게 개발한 목표대로 쓸 수가 없게 됐는데 그 이유는 이 총이 등장할 수 있게 한 시대가 끝나버렸기 때문입니다. 냉전 종식과 소련의 붕괴로 나토의 PDW 프로그램은 사실상 정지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나토 각국 군대에 P90 수십만 정을 판다는 FN의 꿈은 그대로 물거품이 돼버렸는데요. 스페츠나츠가 대규모로 침투해 나토의 후방을 유린하는 시나리오가 폐기됐고 세계적으로 군축이 단행되는 마당에 P90을 원래 용도대로 구매할 국가는 없어졌죠. 그나마 사우디아라비아 등 소수의 국가들이 원래 용도인 PDW로 구매하기는 했지만 가장 기대했던 나토군 시장이 사라지면서 P90을 팔아야 하는 FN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FN은 당장 P90 들고 영업에 나서도 모자랄 판이었지만 그 와중에 원래 고객과는 반대되는 새로운 고객인 대테러 부대를 떠올렸죠. 대테러 부대들은 1980년대부터 9mm 권총탄을 쓰는 MP5 등의 기관단총을 애용했는데요. 이들 역시 테러리스트들도 방탄복을 입고 중무장하는 환경이 대두되면서 MP5의 뒤를 이을 새로운 화기를 원하고 있었죠. P90은 방탄복을 관통할 수 있으면서도 MP5보다도 컴팩트하고 화력도 적당하며 반동까지 낮은 그야말로 만능총이었습니다. 심지어 탄창에 무려 50발이나 들어가는 만큼 테러리스트들이 쓸 것으로 예상되는 모든 화기보다 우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FN은 일찌감치 이 총을 PDW라는 컨셉보다는 차세대 기관단총으로 홍보 방향을 바꾸고 각국 대테러 부대와 특수부대들에 판촉했는데요. 후방 지원부대 병력을 위해 만들어진 총이 최정예라 할 수 있는 부대에 팔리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진 거였죠. 총기업계의 큰 손 중 하나인 FN의 판촉 능력은 원조 국밥집을 뛰어넘어서 1990년대가 지나기 전에 꽤 많은 나라의 특수부대들의 P90을 팔았습니다. 얼마나 많이 팔았으면 미국 대통령 경호실 같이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기관들에서도 이 총이 사용되는 모습이 목격될 정도였습니다. 특히 1997년에 페루에서 벌어진 주 페루 일본 대사관 인질 구출작전에서 이 총을 쓰는 모습이 언론에 포착되면서 P90은 차세대의 대테러 화기로 주목받았는데요. P90은 대테러 작전의 주무장으로서 새로운 입지를 굳히는 듯 했지만 2000년대 중반부터 인기가 팍 식어버리고 말았죠. 그 이유는 테러와의 전쟁이 벌어지면서 각국의 대테러 화기는 5.56mm 소총탄을 쓰는 HK416 등의 총으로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총들은 방탄복에 대한 관통력부터 대인 저지력, 사거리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면에서 P90을 압도했습니다. 거기에 5.56mm 소총의 한계로 지적되었던 것들도 사격술이 발전하고 신형 탄약이 등장하면서 해결돼 굳이 기관단총을 쓸 필요가 있나 싶어졌는데요. 이러니 5.56mm 소총에 비해 범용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P90은 더 많이 팔리기 어려웠죠. 거기에 5.7mm 탄의 대인저지력은 이론적으로는 9mm 탄보다 높지만 실전 경험이 쌓이면서 많은 사용자들이 대인저지력이 부족하다며 아우성쳤습니다. 이로 인해 FN의 예상과 달리 2000년대가 되어서도 9mm 탄을 쓰는 총기들의 수요가 끊이지 않는 걸 넘어 9mm 기관단 총들이 다시 주목받는 머리가 아찔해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5.56mm 소총을 효과적으로 쓰기에는 훈련도가 낮은 일반 경찰관 등이 치안 유지용으로 쓰기 위해 9mm 기관단총을 다시 찾은 거였는데요. 결정적으로 5.7mm 탄은 9mm 탄에 비해 구하기도 어려워서 탄약이 물처럼 필요한 특수부대들은 탄약을 구하기 어려운 P90을 쓰는 걸 피할 수밖에 없죠. 이런 문제들로 인해 P90의 판매량은 그 명성만큼 대단하지는 않습니다. 40여 개국 군경에서 수만 정을 쓰고 있지만 원래대로면 나토에서만 하더라도 최소 수십만 정은 팔릴 것으로 예상됐으니 FN으로서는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P90이 실패한 총은 아니라 이 정도 크기에 50발이나 들어가는 기관단총은 찾아보기 힘든 만큼 세계 곳곳에서 필요한 곳이 꾸준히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P90이 기존의 다른 총들을 밀어내고 새로운 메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시대를 너무 앞서 나간 FN P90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